Hey there, everybody. Welcome to English class.
니들 왜 여자들이 집에서 밥하다 말고 일을 시작했는지 그 history를 알아? 싸니까. 말 잘 듣고 청소도 잘하고.
참 보면 애가 아주 X세대야.
대학 안 나와도 X세대 할 수 있는 거야?
됐고, 세 달 안에 토익 육백을 어떻게 넘냐?
아무래도 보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공장 회수요. 콸콸콸.
내가 분명히 봤는데.
그냥 넘어가면 안 될까요?
생각 안 납니다. 기억나지 않습니다.
아, 그니까 누구냐고.
너건데, 너건.
나는 포기 안 해!